당신 뜻을 이루러 제가 왔나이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다. 내 양들은 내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나는 그들을 알고 그들은 나를 따른다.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 무렵 예수님께서는 회당에서 나오시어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곧바로 시몬과 안드레아의 집으로 가셨다. 그때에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어서 사람들이 곧바로 예수님께 그 부인의 사정을 이야기하였다. 예수님께서 그 부인에게 다가가시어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이 가셨다. 그러자 부인은 그들의 시중을 들었다. 저녁이 되고 해가 지자 사람들이 병든 이들과 마귀 들린 이들을 모두 예수님께 데려왔다. 온 고을 사람들이 문 앞에 모여들었다. 예수님께서는 갖가지 질병을 앓는 많은 사람을 고쳐주시고 많은 마귀를 쫓아내셨다. 그러면서 마귀들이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들이 당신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다음 날 새벽 아직 캄캄할 때 예수님께서는 일어나 외딴 곳으로 나가시어 그곳에서 기도하셨다. 시몬과 그 일행이 예수님을 찾아 나섰다가 그분을 만나자 모두 스승님을 찾고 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다른 이웃 고을들을 찾아가자. 그곳에서도 내가 복음을 선포해야 한다. 사실 나는 그 일을 하려고 떠나온 것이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온 갈릴레아를 다니시며 회당에서 복음을 선포하시고 마귀들을 쫓아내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예수님께서 어제는 권위 있는 말씀으로 영이 더럽혀진 사람에 들어있는 마귀를 쫓아내시는 그 기적을 일으키시고요. 오늘은 안드레아와 그 베드로의 집에 가셔서 베드로의 장모, 열병이 나 있는 베드로의 장모를 고쳐줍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또 병 들린 사람을 데려와서 고쳐달라고 부탁을 하고 다 일일이 만져주시고 치유해주시고 고쳐주십니다. 다들 이제 같이 예수님이 한동안 같이 있겠거니 싶었는데 예수님이 아침 일찍 일어나셔서 해가 뜨기도 전에, 날이 밝기도 전에 나섭니다. 그리고 또 다른 곳을 향합니다. 제자들이 부랴부랴 쫓아와서 다 예수님을 찾고 있습니다. 어디 가십니까? 그러니까 가자, 딴 데로 가자. 나는 사실 이 일을 하려고 떠나온 것이다. 또 다른 곳으로 가서 기도해주고 다른 사람들을 치유해주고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로 내가 이 길을 떠나온 것이다.
오늘 본기도 말씀에 주님, 주님 백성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어 저희가 해야 할 일을 깨닫게 해주십시오 라는 애원이 들어있는 본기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독서 말씀에는 사무엘을 부르시는 하느님께서 사무엘이 어떤 일을 해야 될지, 어떤 삶을 살아야 될지를 방향을 또 제시해 주십니다. 사람이 내 목적이 분명하면은 그 힘을 모을 수 있고요, 또 헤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내 안에서 뚜렷하고 분명할수록 확신에 차 있으면서 그 일을 향해서 온 전심전력을 할 수 있는 거죠. 오늘 이제 외방선교회 미사를 드리면서 개간지, 계절에 한 번씩 1년에 4번 나오는 이 책을 쭉 보니까 각 지역에서 현장에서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가 이렇게 아름아름 잘 소개되어 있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현장도 중요하지만 전체적으로 어떻게 기획하고 어떻게 그 사명을 이어나가고 그리고 그 정신들을 어떻게 계속 유지할 수 있는지에 대한 어떤 센터의 역할도 여기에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짜임새 있는 모습으로 점점 성숙하고 있고 변화하는 모습을 보는 거죠. 그래서 외방선교회가 외방에서 현장에서만 열심히 살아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한국 본부에서도 어떻게 이들을 조율해주고 서포트해주고 또 교육해주는가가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것이 이 소식지에 담겨 있는 것 같고요. 그런 것들이 가능할 수 있게 해준 게 여러분들의 기도와 여러분들의 협조와 도움일 겁니다. 우리는 그 삶을 살아가면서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이 맞는가 저렇게 하는 것이 맞는가를 많이 헤매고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이곳에서 반겨준다고 해서 이곳에 더 머무르지 않고 저곳에서 배척한다고 해서 저곳을 빨리 떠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내가 해야 할 일, 나는 무엇을 위해 떠나왔는지를 먼저 뚜렷하게 잘 아신 다음에 그 신념에 맞게 일을 하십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잘 될 때는 잘했다가 안 될 때는 못했다가 오락가락하지 않는 것이죠. 꾸준한 신념을 갖고 내가 걸어가야 될 목표를 향해서 또박또박 하루에 주어진 시간만큼의 주어진 발걸음을 걸어가야지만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가야 될 성숙의 길을 갈 수 있는 겁니다. 결국 사람들에게 육체적으로 도움을 준다, 병을 나서준다라는 것은 어쩌면 어느 만큼 시간을 들여서 어느 만큼 관심과 사랑을 들여서 그들을 케어해 주느냐에 달려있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영원할 수도 없고요. 또 그것이 내 기분에 따라서 들쑥날쑥할 수도 없고, 늘 우리는 이 사명을 살면서 주님의 뜻대로 내가 나에게 하루 주어진 삶들을 얼마나 충실히 살아가느냐, 얼마나 기쁘게 살아가느냐, 얼마나 행복하게 살아가느냐, 그리고 그 삶들이 얼마나 모여서 성숙한 결과물을 이루느냐에 달려있다고 봅니다.
어제 마귀를 쫓은 마음속에 깨끗하지 못한 영을 쫓은 부분은 상당히 내적인 그런 영역이라면, 오늘 병자들을 쫓은 부분은 상당히 외적인 부분은 꾸준함이 필요하고 방향 설정이 필요하고 제대로 된 기획과 제대로 된 진단과 제대로 된 전체적인 조감이 필요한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열방선교회들이 해나가는 것처럼 우리 교우분들도 자기 삶에 있어서 내면과 외면을 매일매일 또박또박 꾸준히 잘 설계하고 잘 살아갈 수 있는 은총을 오늘 이 미사 중에 청했으면 좋겠습니다.